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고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 얼굴을 가리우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았으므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고난받은 종 메시아의 종의 노래입니다. 네 번째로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한 종의 노래, 메시아의 노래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가 장차 올 메시아가 어떤 모습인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오늘날 외모 지상주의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볼 때 초라한 모습으로 멸시를 받았고 그리고 질고를 짊어지고 천대받은 그 사람을 아무도 리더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초라하고 소박하게 생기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예수, 우리 머릿속에 상상하는 예수는 이런 모습이 아닙니다. 잘생긴 눈이 파란 서양 남자의 모습입니다. 왜 그러냐면 워너 셀먼이라는 사람이 성화를 그렸기 때문에 그래요. 에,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시는 예수님, 아니면 양을 이제 떼를 모아서 인도하는 예수님, 문을 두드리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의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은 멋쟁이 잘생긴 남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예수님의 외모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지 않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의 외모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외모에 대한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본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멸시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고 간고를 많이 겪었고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다. 이런 모습의 메시아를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에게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쩌면 우리들이 이런 사람이 우리의 눈앞에 보인다면 그 사람과 교제하고 싶을까요? 따르고 싶을까요? 이야기하고 싶을까요? 결혼 상대자가 이런 남자라면 흔쾌히 결혼하기로 결정할 사람들이 얼마 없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외모에 이제 끌립니다. 이 첫 인상이라는 것은 얼굴에 잘생겼냐 못생겼느냐예요. 물론 이제 살다 보니까 외모는 중요하지 않고 인격이 중요하다, 실력이 중요하다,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지만 우선 처음으로 끌리는 것은 외모입니다. 이 세상은 외적인 조건에 의해서 사람들이 대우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성형으로 얼룩진 사회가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실력이나 인격보다는 외형을 가꾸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의 품위는 인격이 말해주는데 우리는 품위 유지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명품으로 치장하고 고급진 것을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을 품위 유지라고 생각합니다. 유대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어떤 모습이었나요? 유대인들은 메시아에 대한 갈망을 갖고 있었습니다. 언제부터 메시아에 대한 갈망을 갖고 있었느냐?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어 건축해서 봉헌해 드리겠다고 약, 나단 선지자에게 이야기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약속한 것, 네 왕권이 영원히 지속될 것이다. 그리고 성전은 네 몸에서 날 아들이 성전을 건축해서 봉헌할 것이다. 나는 필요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유대인들은 다윗과 같이 탁월한 왕, 이제 민족을 구원할 리더를 원했습니다. 특별히 유다가 멸망한 뒤에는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이 이민족의 압박과 압제로부터 해방시켜줄 정치적 리더를 원했습니다. 이 신구약 중간기에 마카비라는 그 마카비서가 있습니다. 외경에 있지요. 공동번역이 있지요. 마카비 형제가 그 이 강력한 메시아를 고대하면서 메시아가 통치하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하고 이제 독립을 쟁취했어요. 잠시 독립을 쟁취한 것 같았지만 결과적으로 국가는 완전히 망했고 그나마 있었던 성전마저도 회파되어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바로 직전에는 이제 또다시 메시아 운동이 일어나면서 그것이 열심당 운동으로 변해서 로마에 저항하는 저항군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메시아는 정치적인 리더였습니다. 그들이 원했던 구원은 이 이스라엘 민족의 이상을 실현해주는 그런 것이 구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메시아가 이 땅에 왔습니다. 왜 메시아가 이 땅에 왔는데 예, 메시아 예수가 말한 것과 행동한 것을 통해서 볼 때 그는 메시아임에 틀림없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알았고 사두개인들도 알았고 제사장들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를 인정해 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자신들이 원했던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이 원했던 메시아는 유대 민족의 구원자를 원했습니다. 자신들이 원했던 메시아는 정치적인 리더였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원했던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들은 버렸고 죽였고 그리고 십자가에 가차없이 죽여버렸습니다. 이것이 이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기대하면서 믿는 예수는 누구일까요? 여러분, 구원은 뭘까요? 사실 구원은 불신지옥, 내세천당. 예. 죽으면 천국 가는 게 구원일까요?
자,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구원을 사람들이 다르게 생각한다는 사실 아세요? 해방신학에서 구원은 이 그 압박과 핍박과 압제로부터 해방시켜주는 것이 구원이에요. 그래서 이 그 사람들과 핍박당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 그것이 이 그 성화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구원은 신학적으로 다릅니다. 여성주의 신학, 흑인 신학, 그 다음에 그 민중신학, 신앙이 다릅니다. 불이익과 인권 유린과 폭력, 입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주는 것, 그것이 구원이고 내세 천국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해방신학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우리는 구원을 뭐라고 생각하나요? 예수 믿고 축복받고 그리고 성공하고 병 고침 받아라, 이런 메시지를 우리는 들어요. 그런 메시지에 대해서 전혀 거부감을 느끼지 않고 거기에 열광합니다. 그런데 번영신학, 신사도 운동에서 이야기하는 구원은 내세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서 잘되고 잘 사는 것이. 믿음 생활을 충실히 하십시오. 십일조를 열심히 내십시오. 교회를 열심히 다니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성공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유는 여러분들의 죄를 용서해주고 질병을 치유해주기 위해서 돌아가셨습니다. 이런 주장을 스스럼 없이 받아들이는데 그것이 구원이라고 우리는 생각하지 않지만, 예수님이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요구하는 주님 앞에 순전하게 따를 수 있을까요? 오늘날 교회에서 천국을 성경적으로 정의해놓고 구원을 성경적으로 말씀 정의해놓고 다르게 가르칩니다. 긍정의 힘으로 믿음으로 성취하는 것이 구원이고 그리고 성공하는 것이 천국이라고 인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장 죽어서 천국 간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회피합니다. 제자들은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으라, 죽으리라고 결코 상상하지 못하면서 따라다녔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축복이 구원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내세 천국은 아무리 강조하지, 아무도 강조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를 고대했는데 그들이 고대했던 메시아는 진짜 하나님이 보내셨기로 약속하셨던 메시아와 너무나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를 그들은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예수를 믿고 있는가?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그분을 순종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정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기로 결정했는가? 아니면 축복해 주시는 예수님, 기도 응답해 주는 예수님에게만 열광하는가? 오늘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예수를 믿고 따르고 있는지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분별하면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